암을 예방하는 최고의 방법은? 암은 조기에 발견할수록 치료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대장암이나 위암은 한국인에게 발생률이 높은 암이지만 초기 단계에서는 특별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기도 하고 있더라도 발병 사실을 모르고 지나가기 쉬운 만큼 경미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해요. 따라서 내시경 검사는 암 발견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정기적인 검사가 필수적이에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내시경 검사를 통해 의사는 직접 장기의 상태를 확인하고 조기 발견이 필요한 병변이나 암의 징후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암을 조기 발견할 경우 대부분은 8, 90% 이상 완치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 시 완치율이 높은 암의 종류는 갑상선암, 전립선암, 유방암, 위암, 대장암 등이 있습니다. 일기 갑상선암과 전립선암, 유방암의 5년 생존율은 98에서 100% 정도로 적절하게 치료를 한 경우 오히려 암이 진단되지 않은 일반인보다 더 높은 생존율을 보입니다. 일기 대장암의 5년 생존율은 95% 이상, 일기 위암의 5년 생존율은 90% 이상입니다. 조기 발견이 어렵지만 초기에 치료하면 완치율이 높은 암으로는 폐암과 간암이 있는데 폐암 1기의 5년 생존율 70에서 90%, 초기 간암의 5년 생존율 70에서 80%입니다. 대장 내시경의 경우 50세 이상인 경우에는 5년에 한 번 검사를 받는 것이 좋으며 가족력이 있는 경우 더 자주 검사를 받아야 할 수도 있어요. 위내시경 검사는 40세 이상이라면 2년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받을 것을 권장합니다. 유방암은 40세 이상 여성일 경우 2년마다 유방 촬영술을 받는 게 좋습니다. 자궁경부암은 20세 이상 여성의 경우 3년마다 검사를 받는 게 좋습니다. 내시경 검사 후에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검사 후에는 적어도 하루는 기름진 음식, 맵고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고 부드러운 음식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약간의 복통이나 불편함은 자연스러운 경우가 많으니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폴립 제거를 포함한 조직 검사를 했다면 최소 35일 동안 무리한 운동, 음주, 뜨거운 목욕, 사우나를 금지하는 게 좋습니다. 수면 내시경을 한 경우에는 검사 후 졸음이 남아있어 운전을 하지 않아야 하며 필요시 보호자와 함께 가세요. 검사 후 24시간 이내에 심한 복통, 출혈, 발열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이는 내시경 검사 중 발생할 수 있는 합병증이므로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 밖에도 암 예방의 기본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가공육과 붉은 고기 섭취를 줄이고 신선한 채소, 과일, 통곡물을 섭취하여 균형 잡힌 식습관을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절주와 금연을 해야 하고 걷기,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 꾸준한 활동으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리고 현대인들은 과도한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 또한 필수 항목이죠. 정기검진과 올바른 생활 습관은 무서운 암을 예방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